나 씻고 올 테니까. 먼저 다 드시게. 니 어. 단순한 거를 왜 그렇게 네가 맛있었는지 잘 모르겠어. 네가 말하는 비율은 아마 이게 맞을 거야. 네. 아, 뭐. 그때 비율이 맞나? 그때는 더 달콤했던 거 같은데. 이게 더 들어갔었는데. 어 그래 이 맛이었어. 그래. 아우. 아니, 아니야. 이거 내가 생각해봤는데 안 씻고 올 진짜 너무 배가 고프니까. 에피타이저만 먹고 하자 수입보다는 국내 당일 생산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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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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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시오 오. 오늘의 컨셉은 옥수리야 오늘 해주겠다고 한 것들은 지금까지 다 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음. 왜 이맛이었어 이름 참잘 지은 것 같아 탄태우 달달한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 진짜 감동적인 영화를 볼 때나 그걸 감상을 하고 나면 그 여운을 느끼게 되잖아. 진짜 그런 느낌. 한 잔만 해야겠어. 오늘 안 먹는다 않았어? 그러려 그랬는데 이건 너무 맛있어서. 뭐 약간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씻고 오면은 딱 맞을 것 같아. 야 이거 5분만에 먹어 준비하는데 씻어, 너는. 너는 데로 가구만. 좀 쉬고 있어. <laughs> 이제 씻고 올게. 예, 그 다음에 씻어. 사진 미쳤지? 진짜 맛있게 살 듯이다. 아 진짜 이거 기가 막힌데? 잘될것 같은데? 오 진짜 엄청나게 맛있는데 이거? 이제 고기를 구워볼게. 그리고. 아, 이거. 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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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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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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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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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좀 욕심을 해서 찌개. 뭔가 미디엄 웰던을 한번 먹어봐 어? 닭 그냥 밥만 썰어 줬네. 됐어. 먹어 봐. 이게 더 이게 훨씬 나아. <laughs> 우와. 어메이징하구만. 그걸 먹고 나면은 떡도라고지. 아니야. 왜 그걸 왜 그래? 왜? 왜? 왜, 왜. 네, 저야. 그래. 하나만 줘. 됐어. 손님이니까 많이야 맛은 봐야지. <laughs> 뭐야, <뭐해>, 이게? <laughs> 감자요. 예 감자인데 예쁜 그림이 안 나와서 프레이팅할 때뺀 거야. 와이 기름 다듬어금어 가지고 맛이 진하다. 이런 감자도 나쁘지 않은 거야. 나뭘먹은요거 먹어야겠어. 내가 한것 중에서는 내 인생 역대급인 거. 아니다. 맨 처음에 네가 나한테 초대가 해지고 토마코했던 거 기억나? 나 그때 안 찍을 때? 아. 어. 내가 산적처럼 뜯어 먹었다. 응, 기억난 어, 그걸 찍었어. 그 맛을 잊을 수 없어. 와규 토마코라면은 진짜 통장이 터지겠지. Scattered across the dusty floor in the back of my Chevy 58, along with bits of candy wrappers. Looking back, feeling in the lot. No more to forget more we forgot. we did right but how could i forget about you leaving since my heart has never stopped believing i can see is that a lot looking for a reason to i you 확실히 뭔가 퓨전 됐다라는 맛이 있지. 요 응. 정리하고 쉬다가.. 쉬자 <laughs> 잘만들었가 했는데 힘드네 나갔다 아, 이틀에 나 내일 잘해보 정리합시다 <laughs>